어? 뭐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모자가 왜, 모자가,
<laughs> 아니, 이거 다 쓴다던데.
아니, 저는 버섯 모자가 제일 마음에 드시는 줄 알아가지고, 혹시 카피바라 모자나 분홍색 우파루파 모자 필요하세요?
네. 아, 네네. 그 다,
다요?
둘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거죠?
아니요, 미네랄 가방도 있고요.
<laughs> 네네네.
저희 일로 오실래요?
아니, 이게 맘 같아선 쓰고 계신 것도 다 달라고 하고 싶은데, 근데 이게 곧 사라질 거라고 들었거든요.
예? <laughs>
근데 다른 분들한테도 하나씩 흔적을 남겨야 하지 않을까요? 아이네님도? 그래서
근데 저 오목님이라든지 다른 분들한테도 나눠주긴 했었거든요. 근데 저 블러님한테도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이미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있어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어요.
네. 아, 저 다 잘 어울려요.
에?
주신 거 있으시면 다 어울릴 것 같은데. 요 아마 또?
그래요?
네네네네네네네. <laughs>
일단은 이거 팝콘 모자랑요. 이거 소스 머리, 로빈후드 모자, 버섯 모자, 팝콘 모자, 마녀망토, 미네랄 가방, 카피바라 모자, 분홍색 우파루파 모자, 그 다음에 배낭 모양 시계.
네이버 좀 큰 버섯, 팝콘, 망토, 미네랄, 카피바라, 우파루파, 배낭 모양 시계.
뭐가 좋으세요?
어울릴 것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로빈후드 모자가 딱 깔맞춤이지 않을까.
저는 일단 <laughs> 좋아요. 그럼 그걸로 주세요.
그래요?
네.
이거랑 이거
이거랑 배낭 모양 시계 좋아요. 잘 쓸게요.
선물.
고맙습니다.
그리고 스킬북이요.
네네네네.
진짜 필요하신 거 맞죠?
스킬북 진짜 필요하죠. 이렇게 다 퍼주면 뭐가 남나요?
아니, 근데 저 스킬북 안 써서 상관없어요.
오. 고맙습니다.
맞다. 감블러님 그것도 있어요.
<laughs> 또 있어요.
봐요.
<laughs> 아, 네네네네.
거기 있어봐요.
<laughs> 아니, 이게 좋긴 한데 이게 영웅이 아니네. <laughs> 뭔가 싱숭생숭하네.
블러님 미안해요.
좋아요.
아니, 에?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아니, 네.
에? 뭐가 좋아요?
말씀하시죠.
<laughs>
아니, 뭐라 했나요, 제가? <laughs> <laughs> 아니 <laughs> 뭐라 했나요, 제가?
뭐가 좋아요?
기억이.
아니, 그 상급 아이템 뭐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거 드리러 왔는데 이거 거래 불가예요.
근데 이거 받아도 돼요? 예, 그쵸. 예, 그럴 것 같았어요.
예, 거래 불가예요. 아,
마음만 받는 것도 좋습니다.
에. 혹시 다이아몬드 말갑옷 필요해요? 필요 없을 것 같긴 해.
그것도 주면 쓰시죠? 주면 써요, 주면 써요. 어떻게든 써볼게요.
예?
녹여가지고 좋은 곳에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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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예?
제가 써도 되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아, 그럼요.
필요한 거 맞아요? 그냥 다 어디 액자에 박아두는 거 아니죠?
액자에 박을 건 이미 박아놨고 이제는
감블러님 집 좀 보여줄 수 있어요? 구경 갈래요.
집이요? 예, 별거 없긴 한데.
예. 아니, 저 그러고 보니까 템템님 집도 안 가봤어요.
템템버린 집은 근처긴 할 텐데, 아이네님 집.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어, 어, 액자에 어딜, 이게 뭐, 감자요?
액자가 여기 있어요. 여기 아래. 감자. 아니, 원래는 이 루비네님을 위한 공간이었는데, 근데 이게 액자를 건차 없는 사람이 때려도 빠진다 하더라고요, 아이템이.
아, <laughs> 예.
그래서 이 루비 박아놨다가
잠깐만, 지금 들고 있는, 이,
놓으려고 하다가 누가 빼갈까봐.
아니, 저기, 이거 그 예전에 그 제가 팔았던 그거예요?
예.
<laughs> 그거를 그냥 계속 들고 계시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액자에 하려다가, 예.
아, 뭐, 여기 왜 연기 나요?
여기는 이제, 네, 물고기 낚는 곳이에요.
온천이에요? 아, 아하. 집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템템버린 또 한번 구경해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이네님. 잘 쓸게요.
네네, 잘 쓰세요. 네네.
잘 가시고 이따 봐요.
네네.
내 면접할 때.
네네.
응?
자, 오늘 프로미스 면접 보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와! 자, 그러면 뭐 자기 PR 준비하신 거 있으시면 천천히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네.
질문은 그 뒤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악 버튜버 이오몽이라고요. 일단 제 프로필 읊어보자면 전투 0, 농구 20, 광부 13, 어부 52, 요리 1, 제작 1. 전투는 못하지만 실천 압축 근육을 가지고 있는 나름 생활형 <laughs> 버튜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어부네, 어부.
나갈 수 없습니다.
조졌는데?
아, <laughs> 어.
<laughs> 오몽 씨는 본인을 이제 무슨 동물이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제가 원래 오목눈이지만 굳이 굳이 동물에 비교하자면 또 제가 평소에 하는 말이 왜 샌데 날질 못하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살쪄서 못 난다라고 이제 많이 둘러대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엔 육지동물을 좀 비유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타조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날개를 갖고 있지만 쓰잘데기 없이 다리 힘만 좋은 게 지금의 저와 비슷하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프로미스는 지금 쓰잘데기 없는 걸 뽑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건가요?
그건 아닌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상처입니다. 사과해주세요.
아니, 본인이 쓰잘데기 없다고 하셨잖아요.
요즘 면접이 이래요.
면접 보라고 먼저 권유해서 모몽님이 온 거 아닌가요?
아니, 어몽님 자진해서 오신 거 아니었나요?
아, 아니, 자진이죠. 당연히. 저도 여기 너무나 들어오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네 발로 달려왔습니다. 제가 원래 두 발로 다니는데.
어몽님, 그 달려오고 싶은 마음을 노래로 표현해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저는 멋쟁이 토마토를 그럼 한 소절 불러드리겠습니다.
타조에서 토마토까지 어떻게 한 거야 이게?
시작하겠습니다. 동글동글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둘, 셋, 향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감사합니다.
이오몽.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조그맣게 자영업자 하고 있는 앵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저희 프로미스에 오시게 된 이유가
잠깐 마크 켜놓고 야무지게 그 상자만 빨려고 했다가 야 들어왔는데 이상한 물기둥 있었고 들어왔더니 사람들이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다가 면접 보고 가라고 해서 면접 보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누구? 아니 누가 납치해왔어 누가?
납치는 아닙니다. 제가 들어오긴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중 아무에게나 이 곡괭이를 <laughs> 팔아보시죠.
좋네. 아, 좋다.
지금 보고 계신 이 netherite 곡괭이 심지어 아주 훌륭한 효율 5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하 내려갔을 때 다이아 발견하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평소에 사용하는 곡괭이라면 이 기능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씩밖에 캐지를 못합니다.
네네.
그렇지만 이 netherite 곡괭이 무려 행운 3가 달려있는 곡괭이입니다. 여러분들 특수한 확률로 다이아를 최대 3개까지 바로 캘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곡괭이고요.
수리도 해야 되나요?
아! 질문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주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예, 원래 수리를 해야 되지만 이 곡괭이 같은 경우에는 아주 또 특별한 매직 같은 마법이 걸려있기 때문에
<laughs> 매직 같은 마법.
매직 같은 마법이.
아무튼 이 곡괭이로 또 캐다 보면 여러분들 뭐 redstone이라든지 뭐 이런 거 캐다 보면 또 그 경험치가 나오는데 그 경험치로 이 곡괭이를 즉시 수선할 수 있는 즉시 고쳐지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있는
저 진짜 사고 싶어요. 얼마요?
아이님 잠깐 올라와 보세요. 아이님.
다음 한결님.
한결님 앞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등장해주세요.
제가 알기로 여러분들 봄새님이 PPT를 준비했다고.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면접을 보게 된 봄새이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빠르게 한번 어필해보겠습니다. 예.
메모장 아닌가요, 이 자식아?
아, 나 커리어 너무 궁금해. 미치겠다.
커리어.
저 봄새이에 대해서 알아보자부터 해보겠습니다. 네이버랑 구글에 족밥이라고 치면 나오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입니다.
팩트 체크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입니다. 이런 미친.
두 번째, 저의 커리어입니다.
아니요, 잠깐만요, 봄새이님. 봄새이를 알아보자라고 하고 나무위키에서 찾아보세요라고 하면 알아보는 거 맞는 겁니까? 저희 찾아보라는 건가요?
알아서.
아, 알아서 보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저의 두 번째 커리어입니다. 저는 배그 서든 등 상금이 큰 공식 대회에서 다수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하여 1년 동안 영혼을 벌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어.
다음 두 번째로 저는 마크를 무려 5년이나 한 고인물입니다. 그러나 돈이 없어서 5년 동안 플로트만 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게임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지만 다 유기했습니다.
아니, 반전이 아까부터.
네 번째, 저는 대한민국에서 말하면 한 번쯤 들어볼 법한 명문 미대생
잠깐, 이것도 반전 있는 거 아니죠?
잠깐만, 이거.
그러나 남기고 자퇴해서 지금 고졸입니다.
제적당했나요? 아, 나 되게 친밀감 들어.
와, 한강지.
와, 한강배 집 보유.
하지만 그러니까 보이는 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텐트.
그러나 대출이 30년이고 방 크기가 10평 이하입니다.
아, 열심히 벌어야겠네.
아, 진짜. 아, 네.
이상. 예, 제 커리어였습니다.
아니, 진짜 뭔 짱구 아빠야?
네, 안 봤습니다.
안 봤습니다.
사실 있어도 안 받습니다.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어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
너무 잘
네, 아유 반갑습니다. 저 앞에 굉장한 분들이 나왔지만
우리 이호몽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뭐야 벌써 해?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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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피가 안 달아 히든 때리는데.
오, 먹었다.
Nice!
Nice 트알님.
잠깐만. 지성.
<laughs> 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재밌네.
거기서 그러고 나서 다들 조직력이 사라져가지고. 서리형 빠졌다 스킬.
죽어!
와. 우리 명훈님 살아있어 그래도. 명훈 지키기 가야겠다.
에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리.
오케이, 못 깨게 했으면 됐어.
Nice. 이게 진짜 중요하다. 1분만 버텨봅시다.
아, 나 이번에 옥대 됐을 것 같네.
와, 개 아프다. 미쳤다. 이거 죽는 게 나았나?
저번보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이거거든.
나이스.
이게 르블랑이지.
헐, 부러워. 3kill 뭐야?
나잖아.
조냐 감사.
어?
안전하게 올라가.
뺏겼다.
어?
어?
에?
이거
잠깐만.
30초.
아, 너무 아깝다.
뒤에 다 묶었는데.
아, 막판에 먹혀가지고. 아.
축하. 축하. 우리 팀 져가지고 이런 말 못할 것 같긴 한데 난 재밌었어.
역시 카정은 엠튜브.
그럼 됐어. 난 재밌었어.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 시간이 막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우리 그래도 여기에서 열심히 한 이제 뭐 다른 멤버들도 있고 뭐 릴파도 있고 너보리도 있고 되게 많지만 다들 이제 각자 바쁘다 보니까
아이고 실수.
<laughs> 모든 건 모든 거고 어떻게 우리 각자 이야기할까?
조금 눅눅하게 할까요?
아, 눅눅하게 할까? 아, 좋아요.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체 부금 깔아주시나요? 부금 따로 틀어야 되나요?
로로로로 안녕하세요 로로.
오, 슬퍼.
안녕하세요.
그건 못 써?
비록 정말 조금 막바지에 좀 힘이 빠져져서 자주 들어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언제 평화 플랫폼 서버에서 저희가 만나겠어요. 또 있다면은 또 거기서도 저희
야, 조용히 해.
있다면은 또 거기서 가족처럼 지내요. 그리울 거예요.
좋아요.
여기까지.
다음 붕어.
들리시나요? 일단은 너무 졸립니다.
들립니다.
지금 제가 패턴이 아침 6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일어난 지 19시간, 이제 20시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일단 말을 여러분들이 못 만나고 끝날 줄 알았지만 이렇게라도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김뿡도 끝나기 전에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여러분들을 만나서 좋았습니다.
치즈 받으셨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목인가요? 막내인 한결님이 한번 하는 걸로.
저 잠깐만요. 제가 먼저 할래요.
그러세요?
뭔가 한 개를 울고 나서 제가 하면 너무 웃길 것 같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제가 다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I believe. 난난난난 이대 동안 프로미스를 사랑해 주셨던
그런 말을 언제?
브금 꺼졌는데?
따다단단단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다.
켜졌다.
다단 따다단 다단 따단.
근데 왜 준이천이죠?
저희가 자주 같이 모이진 못했지만 딴따단 외로웠던 길냥이 시절 따다단 따단 딴딴을 청산하고 길드에 들어와서 함께 할 수 있던 딴딴 따다단 따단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더더던 플랫폼이 달라서 자주 만나지 못하겠지만 저희를 헌신적으로 보필해주신 모든 아버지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틀겠습니다. 오케이.
아, 너의 이름은이구나 이거. 맞죠?
맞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의 이름은.
가만히 좀 있어, 이 녀석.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언제 나오는 브금이냐면 너의 이름은.
아, <laughs> 언제죠?
<laughs>
언제죠?
네, 첫 시작은 저희가 세 명이 뭉쳐서 만든 길드였습니다. 근데 그래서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놀려고 만들었던 길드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셔도 잘 녹아들 수 있을지 되게 걱정 많았거든요. 너무 겉돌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괜한 걱정이었다 싶을 정도로 오히려 너네가 있어서 되게 다행이었다고 생각해.
누구 <laughs> 부족하고 모자란 언니고 누나였을 텐데 늘 챙겨주고 생각해주고 반겨줘서 너무 고마웠어. 만나서 굉장히 다행이었고 이런 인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게 난 진짜 너무너무 좋아. 고마워. 우리 다음에도 만나자. 끝이야.
그러니까 이 브금은 카타와레도 꿈의 동굴을 코드를 이용해가지고 하는데 정말 좋은 노래입니다.
어디서 씹덕 냄새가 나요. 마지막 결의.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근데 한결님 끝났다는 것은
잠깐 그 악놀 마지막으로 해서 형 그 사람들 모여있거든?
전화했나 지금?
한번 인사해줘. 앞에 한결님, 단추님, 자이 누나 있어.
안녕.
아, 회식 중인가 보다.
안녕, 너브라.
느낌이.
너무지.
뭐야, 눈물 날 것 같아. 재밌게 했어요 오늘?
네. 우리 이제 마무리하고 있어. 마무리하고 있어서 지금 결이는 울고.
진짜 못 가서 미안해 오늘.
이렇게라도 왔잖아.
진짜 오늘은 꼭 오고 싶었는데 이게 일정이 안 돼가지고.
목이 다 나갔네.
야, 목 다 나왔다 진짜.
아무튼 고마워요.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2달 동안.
재밌었어. 너 없는 빈자리가 크다.
보고 싶었어 다들. 우리 꼭 끝나고라도 할 수 있으면 뭐 하자.
그래, 목이.
인준아.
고마워요.
아, 내가 고마워 상현아 전화해줘서.
밥 맛있게 먹고.
고마워.
자, 이제 그럼 하실까요?
할까요?
다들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했고 다음에 또 봐요.
다음이 있을까요, 한결님?
아무튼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더.
아, 부끄러워. 그만, 그만.
다 울어놓고 부끄럽대.
네요. 네. 한결 버전으로 들어주세요.
노래방인데 이거?
뭐야.
와.
불러주는 건가?
예?
제가 불러드릴까요?
단추님은 목을 좀 아낄 필요가 있어요. 세계적인 가수가 돼야죠.
아니요, 저 목 안 상해요. 아무리 해도.
아니요, 그 원래 젊을 때에 아껴놔야 나중에 오래 하니까 30대 되고 나서 부르죠.
죄송한데 저 감블러님보다 늙어가지고 괜찮아요.
늙을수록 잘
어?
진짜 왜 그래요, 단추님?
아마도 우리는 모두 역할이 있으려면 떨어졌다. <laughs>
네, 길드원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왜 길드 아니어서.
진짜
<laughs> 배신자
길드원 아니니까 이렇게 맞는 거야.
그래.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갖지 못한다면.
때리지 마세요, 누님들.
가질 수 없다면.
미안해요. 미안해요.
난 괜찮아. 난 때려도 돼.
그래. 차라리 우리가 같이 많이 못 놀았으니까 우리를 그냥 죽여버려.
죽이고 사라질까요?
그럴까요?
10분에 꺼지는 거 아니야?
30분까지 안 20분에 사진 찍는 건가?
20분에 모인다지 않았어?
네, 맞아요.
그래요. 나도 이제 또 나 오늘 일정이 있어갖고 사진 찍을 때만 다시 올 것 같아.
아이, 고생하셨어요.
아니에요.
너무
그럼 사진 찍을 때 우리 뭐 모여있자.
그래.
네.
그 정도만.
후련했지. 아유, 감사합니다. 별풍선 하나 너무 달아요. 감사합니다.
배 존나 아프네. 와. 와.
오빵이 감사합니다. 달아요. 감사합니다.
30초 뒤에 사진 찍습니다. 아, 저는 여기 앞에 캐릭터 놨고요. 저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우리가 주냐? 아버님 얼굴을 쳐다봐 주세요.
아버님의 애인.
네.
자, 일단 저 캠도 끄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거가 말이 안 돼.
진짜 많다.
너무 좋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합니다.
좋았다.